여러분, 말주TV의 스무디 말주예요. 오늘은 스무디 말주가 마시멜로우 구워 먹기를 해볼 거예요. 그러면 이 마시멜로우 3개 꽂은 거를 한번 구워서 올게요. 저는 구우는 영상을 보여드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위험하기 때문이에요. 저도 이렇게 할 겁니다. 이렇게. 이런 간격으로. 왜냐하면 여기에 불이 붙어가지고 불이 영상에서 많이 봤는데 불이 붙은데요. 그래가지고 영상을 찍을 때는 찍지 않고요. 저는 이렇게 굽고 오겠습니다. 굽고 올게요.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구워주고 왔는데 제가 살짝 맛을 봤는데 뭔가 불이 붙진 않아서 다행인데 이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부분이 뭔가 뭐라 해야 될까? 진짜 달고나 맛이에요.
그 맛을 저에게도 좀 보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힙합 사탕이 먹어보시죠. 그쵸? 겉에 진짜 달고나 같지? Good이죠, good! 뭐야 될까? 그냥 안에는 이렇게 엄청 부드러워.
웃음꽃 터졌어요?
뭐야 될까? 크림? 근데 겉에는 바삭바삭 바삭바삭하면서 달고나 맛이에요. 근데 실제로 막 맛있진 않거든요. 바삭바삭한 이 부분이 맛있어요, 저는.
얘는
잠시만요. 어쨌든
스무디 말주님, 마카롱이 먹고 싶어서 미쳤나봐요.
네. <laughs> 네. 잠시만요. 여러분, 저는 조금 더 노릇노릇하게 구워올게요. 네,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왔는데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제가 뭐 리뷰할 게 <laughs> 없어서 일단은 오늘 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앙.